왓 튜브, 이 시간에는 부럽고 두려운 중국 드론 기술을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내무부는 미국 지리적 정보를 모으는 과정에서 성능이 좋아도 중국산 드론을 퇴출하기로 했는데요. 미국 내무부는 그동안 화재 진압 수색 및 구조 등에 중국산 산업용 드론을 사용해 왔습니다. 하지만 산업용 드론 기술은 모든 면에서 중국 드론이 상당히 앞서 있기에 바로 단절하는 것은 어려울 전망입니다. 미국 국토안보부도 중국산 드론을 사용하지 않기로 했는데요. 중국산 드론은 첩보 활동에 이용되고 있고 미국 인프라와 정부청사, 주요 발전소 등 모든 정보를 수집해 중국에 보낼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 국토안보부는 한 발 더 나아가 연방정부뿐만 아니라 주정부도 중국산 드론 구매를 중단하고 중국 드론 미국 진출을 막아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은 군사용 드론만큼은 세계 최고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지만 개인 무기를 보유할 수 있는 미국이기에 산업용 드론에 무기를 장착할 경우 아주 위험한 무기가 될 수 있어 산업용 드론 개발은 주저했습니다. 실제로 산업용 드론에 총 화염방사기를 장착하여 원격으로 더미를 공격하는 영상이 공개되어 충격을 주었습니다. 미국이 산업용 드론 개발을 주저하는 사이 중국은 산업용 드론 개발에 박차를 가하여 전세계 산업용 드론 시장을 장악했는데요. 중국 DJI 드론은 미국 드론 가격 절반 가격으로 레저용 산업용 드론 세계 시장 70% 정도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중국산 드론이 산업용을 넘어 군사용으로도 성공을 거두자 중국산 드론을 퇴출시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국산 드론은 어디까지 왔길래 미국이 퇴출시키는 걸까요? 드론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중국이 많이 앞서 있습니다. 레저용 산업용 드론은 중국 DJI가 기술과 가격 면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중국 DJI는 2018년 매출이 27억 달러로 매년 상승하고 있고 한국에서 사용되는 드론도 대부분 DJI 드론입니다. 중국 DJI 드론이 유명해진 사건은 2019년 프랑스 파리 로테르담 성당 화재 때였는데요. 유럽 전역에 생중계된 로테르담 성당 화재 당시 떨림없는 공중 촬영을 DJI 드론이 해 유명해졌습니다. DJI 드론은 까다로운 유럽에서도 기술력을 인정받았습니다. 또한 코로나 때 도시를 봉쇄한 우한시는 DJI 드론으로 사람들을 감시 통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국은 산업용 드론 성공에 이어 군사용 드론에서도 미국을 위협하고 있는데요. 중국 군사용 드론 CH-4 드론은 이란 카심 솔레이마니 장군을 저격했던 미국 MQ-9 리퍼 드론의 절반 가격인 약 100억 정도에 수출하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중국은 전투기를 자체 개발하기 힘든 개발도상국이나 일촉즉발 중동, 미국과 사이가 좋지 않은 국가에 중국 군사용 드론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중국 군사용 드론 수출이 무서운 것은 가정이지만 중국 본토에서 미국 적대국에 수출한 드론으로 미국 본토를 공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공산국가 쿠바에 중국 드론이 있다면 중국에서 원격으로 미국 본토를 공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군사용 드론은 사실상 지구 어디에서든 원격으로 조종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중국은 미국 동맹국에 둘러싸여 있는 지정학적 약점을 드론으로 뚫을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군사용 드론 최고 장점은 조종사가 필요 없고 사람이 탑승해서 조종하는 전투기보다 부피가 작아 은밀한 이동이 가능하며 분해와 조립도 은밀하게 작은 공간에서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많은 나라들이 군사용 드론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정학적으로 한국과 비슷한 폴란드는 나토 해체에 대비해 미군 드론 부대 배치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럼 한국은 어떨까요? 한국은 지리적으로 중국과 가깝지만 미군이 주둔해 있어 미국과 중국은 드론으로 충돌할 수 있는데요. 한국에는 주한미군이 운용하는 그레이 이글 드론을 포함한 최신의 미군 드론 부대가 영구 배치되어 한국 안보를 돕고 있습니다. 한국도 드론 개발에 사활을 걸어야 하는데요. 이유는 한국은 병력이 점점 줄고 있고 갑작스런 주한미군 철수도 대비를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드론 제작에 필수적인 전자배터리, 반도체, 석유화학 등 드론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산악지역에 많아 더욱더 유용하게 드론을 사용할 수 있기에 군사용 드론뿐만 아니라 산업용 드론 개발에도 투자를 아끼지 말아야겠습니다. 왓 튜브 마치겠습니다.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회원가입 부탁합니다.